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전폭적인 외국인 이민 지원 정책을 내놨습니다. 지난 이일 경북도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이민자의 유입부터 사회통합까지 종합적인 이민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발표한 경상북도 이민정책 기본계획은 글로벌 인재 유입을 통한 지역 경제 활력 제고, 지역사회 안정적 정착 시스템 구축, 상호 이해를 통한 경북형 개방사회 조성으로 요약되는 삼 대 전략과 이십칠 개 세부 추진 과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경북도는 중앙정부의 지역 참여형 비자 제도인 광역 비자 도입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비자로 들어온 외국인들이 광역 비자를 통해 지역에 보다 쉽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취지입니다. 외국인 취업 창업을 위해 외국인 전용 워크넷 시스템을 구축하고 외국인 유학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취업할 수 있도록 산업 캠퍼스 실습 인턴제, 지역 주력 산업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 등도 추진합니다.